다음 선생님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볼까요?
네.
자, 선생님 나와주세요.
와우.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윤영식입니다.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여러분은 하루 중 가장 자주 보는 신체 부위가 어디신가요?
얼굴!
얼굴.
얼굴이지.
저도 얼굴.
잘 보지? 맞죠?
네, 아무래도 제일 잘 보이니까요.
좋겠다, 얼굴 볼 때마다.
저도.
저는 진짜 선생님, 저는 얼굴 볼 때마다 너무 놀래요. 너무 이쁜 애가 오기.
엄마는 어디 봐?
아니, 저는요, 요즘에 주름이 느는 것 같아갖고 거울 보느라 바빠갖고 다른 거 볼 새가 없어, 난.
네, 사람은 뭐 70년을 기준으로 해서 1년 반가량을 거울을 조금 본다고 합니다. 얼굴을 본다고 하는데 반대로 우리 발은 얼마나 들여다보고 계시나요?
발 안 보는데.
발
발은
잘 안 보지.
양말 신을 때 말고는 뭐
안 보지.
발 안 봐.
스트레칭 할 때?
그러네.
신발 신을 때?
아, 신발 신을 때.
네.
맞습니다. 뭐 낮은 학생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럴 텐데요. 사실 발은 우리 몸에서 2% 정도의 면적만 차지하지만 나머지 98%의 체중을 지탱하는 아주 중요한 부위입니다.
네.
생각해보니까 발이 엄청난 중요한 우리 몸 중에 하나였는데 좀 소홀히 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습니다. 발이 왜 중요한지 발의 구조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는 뼈는 총 200여 개 정도 얼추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발은 한쪽 발당 28개의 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 많네요.
전체 뼈의 4분의 1에 해당되는 정도입니다.
오, 그래요?
4분의 1이나
25%?
발에 그렇게 많은 뼈가 있는지 몰랐어요.
진짜.
나도 오늘 알았네.
이번에는 발 모형을 보면서 족부 뼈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족근골이라고 하는데요. 이 발목과 이 중족골을 연결을 시켜주는 뼈입니다. 서 있을 때에는 뒤쪽으로 작용하는 하중을 좀 받쳐주기도 하고 보행할 때 충격을 좀 완화시켜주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 부위는 중족골, 우리 몸의 발등에 해당되는 부위입니다.
예.
가만히 서 있을 때 전방의 하중을 지탱을 해주고 그리고 우리가 보행 시에 발가락에서 발생한 추진력을 이렇게 지탱해주는 지렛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골이라는 곳인데요.
지골.
우리 몸의 이제 발가락을 구성하고 있는 뼈입니다. 가만히 서 있을 때는 큰 역할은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보행을 할 때 이 발가락들이 바닥을 밀어주는 역할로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추진력을 만들어줍니다.
진짜 소중한 내 발 자주 들여다봐야 되겠어요.
맞아, 계속 봐야 돼. 소중해요.
들여다봐야 돼.
이왕 말 나온 김에 우리 발 좀 보고 갈까요?
잘 있었어.
잘
양말 신었어.
오늘부터라도 발을 좀 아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여기서 퀴즈 하나를 내볼까 합니다.
네.
발가락은 다 소중하지만 발가락 중에서 제일 중요한 발가락은 어느 발가락일까요?
엄지발가락!
어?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엄지, 엄지 아니야, 엄지?
내가 말하려고 그랬더니 엄지발가락.
엄지발가락.
아니야, 이게 너무 일반적일 수도 있어.
그래도 크고.
다른 발가락일 수도 있어요.
어디요?
아니네.
새끼?
약간 새끼 옆에. 우리
새끼 옆에?
네 번째, 네 번째.
약지처럼, 약지. 네 번째.
저 엉뚱해.
그거
아.
하여튼.
상관없는데.
의외로.
정답은 화면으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엄지.
아, 엄지.
그래.
봐봐.
뼈가
아, 여기.
아이, 귀여워.
크잖아.
예, 제일 커. 그런데 엄지발가락을 사진에서도 이렇게 콕 집어넣으셨는데 엄지발가락이 그럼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뭐예요?
네. 물론 그 모든 발가락은 다 중요하지만 엄지발가락의 역할이 제일 중요합니다. 보행 시 앞으로 나아가는 추진력으로 만들어주는 존재가 바로 엄지발가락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도망가는 노예들의 엄지발가락을 잘라서 도망치지 못하게 했다고 하니
오.
아,
얼마나
어머, 세상에.
나가지 못하게.
역사적으로.
엄지발가락이 중요한지 아시겠죠?
아이고.
예.
그런데 이 중요한 엄지발가락에 문제가 생긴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어,
그냥 말 그대로 제대로 못 걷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이 엄지발가락이 제 역할을 못하게 하는 대표적인 질환이 바로 무지외반증입니다.
무지외방.
무지외반증.
네, 그렇습니다.
무지외반증.
화면을 함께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아, 맞아.
아우, 맞아요.
막 휘어요.
아.
저렇게 뼈가 튀어나오잖아요.
야,
어.
그렇습니다.
이 상태만 봐도 아프겠다.
아이고.
맞아.
중족골과 엄지발가락 사이에 있는 이 제1중족 족지관절이 아탈구되는 상태를 무지외반증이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아, 선생님, 근데 한 번 휘면 계속 휘어지는 거예요?
진짜?
네, 그렇습니다.
저게 저렇게 휘어요?
이렇게 탑이 기울면 점점 기울듯이 무지외반증이 생기게 된다면 점점 악화될 수밖에 없는 진행형 질환이기 때문에
그렇죠.
맞아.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아파요?
야.
초기에.
뭐 초기에는 발이 불편하다 정도의 통증만 있기 때문에 방치하기가 되게 쉽거든요.
네.
하지만 뭐 제때 치료하지 않게 된다면은 이렇게 변할 수 있습니다.
으아!
오,
오, 이거.
심하다.
너무 심하시다.
아니, 이거
아, 심해.
너무 심한데요?
CG 아니야, CG?
아니야.
오,
저희 어머니도 이 정도는 아니지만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나 아는 언니들 주변에 보면 이런 사람
네.
아니, 검지가 타고
많아요. 특히 사우나 가봐.
어.
올라갔어요.
아예,
진짜 발이 저렇게까지 변형이 되는 거예요?
그래.
심하면은 두 번째 발가락이 엄지발가락 위로 올라타기도 하고요.
어,
결국 보행이 어렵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 보행.
와,
와.
네.
와, 저거 너무 심하다.
그러게요.
자, 보행이 어렵게 되면은 다른 부위로 통증이 이어질 수가 있는데 여기서 밑줄 쫙!
아. 밑줄 짝!
밑줄 쫙!
무지외반증을 방치하면 무릎과 허리 쪽에 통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응.
아니, 무릎과 통증까지 올 수 있다는 게 너무 믿겨지지가 않아요.
아, 위까지 쭉 올라가네요.
아니, 허리 통증 와요.
물론 무지외반증 단독으로는 뭐 이런 통증들을 유발하지는 않습니다. 무지외반증의 경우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지만 평발에 같이 동반될 수가 있는데요. 평발로 인해 이 하지에 내회전이 발생하여 무릎 통증이 발생할 수 있고 그리고 하지 뒤쪽의 근육들의 구축으로 인해서 허리 관련 질환까지 2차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야, 이게 발이 아픈 것도 서러운데 발이 아픈 것만으로도 바로 이 허리까지 이렇게 아프다니까 너무 무섭네요.
어우. 아니 그런데 선생님, 이 무지외반증은 왜 생기는 거예요?
무지외반증에 걸리는 요인은 되게 다양합니다. 뭐 유전적인 영향이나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선천적인 요인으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후천적인 이유가 이제 현대사회에서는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특히 신발의 영향이 아주 큽니다.
신발.
신발.
아니, 저 무조건 그 하이를 저는 포기를 못하는 사람이잖아요. 왜냐면 우리는 힐발이 있으니까.
인기 가수야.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무지외반증이 하이힐병이라고도 불리기도 하거든요. 이제 앞이 좁은 신발을 신는 여성들에게 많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하지만 요즘에는 남녀 구분 없이 좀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
가령 밑창이 뭐 얇거나 딱딱한 샌들이나 슬리퍼 등 이제 발에 무리를 주는 신발을 그런 신게 된다면 그런 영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제 발가락이 변형도 있는 것 같고 오래 걸으면 저녁에 진짜 쓱쓱쓱 쏙쏙쏙 여기 오른발은 덜 그런데 왼쪽이 여기 좀 삐져나왔거든요.
오.
아, 예.
그래가지고 아파갖고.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보여야 돼요.
보여주세요.
네.
선생님, 제가 이 발 때문에 진짜 선생님 오늘 잘 만났어요. 왜냐면
잘 만났어.
잘 만났.
제가 오른쪽보다는 왼쪽 뭐 발뼈가 좀 쓱쓱 애리거든요.
예, 예.
그래서 여기가 여기 한 왼발 여기가 또 왜 그래요?
아, 아니 엄마 뭐 조기 축구 다니세요?
아이고.
아니 뭐
아니 고생 많이 하신 말이야.
여기가 그러고
아유.
와 진짜
이게 뼈가
여기가 선생님 여기가 쏙쏙 애려.
아이고.
일단 외관상 무지외반증이 심하신 편은 아니시긴 한데, 네.
네, 근데 애려 뺐다고가.
근데 이 정도면 심한 게 아니라고요, 이게?
아니 아파요 엄마? 엄마?
선생님, 제가 이거 평발이잖아요. 그래갖고 여기가 저기 뭐야 굳은 살이 해가지고.
네. 굳은 살이 많으시네요. 무지외반증이 생기게 된다면요.
예.
우리 몸은 제가 족부는 체중을 부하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체중을 지탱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무지외반증이 조금 있다 보면은 이쪽으로 환자분 체중을 부과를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체중이 바깥으로 이동을 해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런구나.
바깥으로 이동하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굳은 살이 생기셔가지고 디딜 때마다 이쪽으로 많이 아프실 겁니다.
아. 아.
아니 그런데 이 무지외반증 같은 경우는 갑자기 어느 날 막 갑자기 일어났는데 뭐 순식간에 갑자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는 거예요?
무지외반증은 단계가 존재합니다. 이제 하중부하 엑스레이를 촬영한 후에 이제 방금 아까 휜 거 그 각도에 따라서 구분이 가능한데요. 화면을 보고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아.
야 진짜 너무 심하다.
심하다.
저기를 보시게 되면 가장 왼쪽에 있는 것이 정상의 발이고 1단계의 경우에는 이 엄지발가락이 15도 이상 휘었을 때를 무지외반증으로 확진을 하고 외관상 변화가 크지 않아서 발볼이 넓은 신발을 착용한다면 통증이 감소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근데 딱 봐도 2단계부터는 이게 확연하게 휜 정도가 눈에 확 띄네요, 이게.
그러니까 3단계는 보기만 해도 너무 아파요.
거의 뭐 직각처럼.
90도예요,
저거는 약간 이게 뭐 휜 게 아니라 부러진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진짜.
거의 각도가.
3단계는 이제 40도 이상의 엄지발가락이 휜 중증 단계에 속하는데요. 이 두 번째 발가락에 변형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 이 무지외반증은 이렇게 이 운동만으로도 좀 치료가 가능한가요?
안타깝지만 안 됩니다.
아이고.
무지외반증은 치료하기 전까지 발가락 변형이 지속되고 비수술적 치료로는 좀 완치가 어렵기 때문에 무엇보다 조기 진단 및 치료가 중요한데요.
그러면 무지외반증 같은 경우는 어떤 수술로 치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던 환자분의 엑스레이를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함께 보실까요?
아이고, 이분도 잠깐, 이분 한 2단계?
엄청
2단계 정도.
3단계?
맞네요, 맞네요. 한 2단계?
2단계 정도?
네, 맞습니다. 이제 뭐 수술도 다양한 방법이 있지만 이제 이분은 최소 침습 무지외반증 교정술을 받으셨습니다.
최소 침습.
네.
아우, 뼈를 깎아요?
네, 상기와 같이 조금 열어서 한 5mm 정도의 작은 상처를 열어서 4개 내지 5개 정도의 구멍을 통해 수술이 진행이 되는데요. 저런 작은 구멍을 통해 뼈를 절골을 하여 중족골과 엄지발가락의 근위지골을 교정을 하게 됩니다. 최소 침습 교정술은 이런 무지외반증 환자의 초기, 중기 환자분들에게 효과적인데요.
수술 후에 관리가 제일 중요할 것 같은데 바로 일상생활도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오.
최소 침습 교정술의 수술 시간은 30분 정도로 되게 짧고 네,
짧네.
엄청 짧네.
수술 후에 한 2, 3일 이후면 퇴원이 가능할 정도로 회복 속도가 빠릅니다. 대신 수술 후에 반깁스를 한 2주 정도 착용을 해야 되고 그 이후에는 신발 형태의 보조기를 착용을 합니다.
아니, 발가락을 뭐 잘라서 하는 건데 <laughs> 선생님이 나긋나긋하게 얘기해 주시니까 별로 안 아픈 것 같기도 하고.
과정 자체는
저는요, 진짜 사우나에서 수술하신 분을 봤어요.
잘라서 옮기는 건데. 아이고.
봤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무지외반증이 톡 나왔단 말이야. 근데 만족도가 엄청나.
잘 됐어요?
그리고 보기만 해도 애기발처럼 예뻐지더라고요.
수술 받고 난 환자의 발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봐, 얼마나 예뻐.
아니, 그냥 휘었던 발가락이 제자리를 찾았네 뭐. 진짜 보니까.
그러네요.
와.
선생님, 그 안에 저 있는 거는 그럼 뭐 그냥 안 빼고 있어도 되는 건가요?
그러게요.
굳이 빼라고 말씀을 드리진 않는데요. 환자분들이 이제 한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 금속물을 체내에 갖고 있는 걸 원치 않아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조금 6개월째 뺍니다.
아, 뺄 수도 있고요.
6개월째.
그렇습니다.
아, 어쨌든 오늘 이렇게 무지외반증과 그 치료법에 대해서 배웠는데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무지외반증은 초기에는 뚜렷한 통증이 없고 서서히 변형되는 진행형 질환이기 때문에 평소에 내 발을 잘 관찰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
맞아.
이제 발에게도 무한한 애정과 관심을 쏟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발 소중해.
오늘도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